오늘은 잠언 이십육 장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장은 미련한 자, 게으른 자, 또 십이조로 말하는 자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게으른 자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게으른 자의 특징은 첫째로 핑계거리가 많은 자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에 핑계거리를 내세워서 하지 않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이 게으른 자의 특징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 때 이 핑계거리를 내세웠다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영광을 빼앗긴 자가 있는데 바로 바락이라고 하는 장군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사사시대에는 어, 대부분의 남자 사사들이 활동을 했지만 드보라라고 하는 여자 사사가 있었습니다. 이 드보라라는 여자 사사가 활동하고 있을 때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왕 야빈이, 야빈에게 압제를 받고 있었죠. 드보라는 여자였기 때문에 직접 힘으로 어, 싸우기에는 힘겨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바락이라고 하는 장군을 찾아가서 부탁하라고 하는 응답을 받고 직접 찾아가서 부탁한 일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바락이 이렇게 말하면서 거절을 했습니다. 당신이 가면 내가 함께 가겠지만 당신이 가지 않으면 나는 가지 못하겠다. 사실은 이 말이 어, 함께 가겠다는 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여자인 당신이 갈 수 있겠느냐, 나는 가지 않겠다, 이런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말을 들었던 어, 드보라가 내가 함께 가겠다라고 말하면서 바락에게 이야기하기를 너는 이 전쟁을 통해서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고생은 고생대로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실 영광은 차지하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의미였습니다. 결국 바락 장군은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했지만 그 적장의 목을 베는 영광은 바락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야엘이라고 하는 무명의 여인이 어, 적장 시스라의 목을 베는 영광을 받은 일이 있습니다.
주님의 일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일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그 일을 위해서 나를 사용하시겠다라는 그런 특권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그 일에 순종하지 않으려고 하면 하나님은 전혀 개의치 않으세요. 오히려 그 복을 빼앗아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또 그에게 영광을 주시는 겁니다. 혹 우리가 주의 일에 대한 부담이 생길 때 절대로 핑계대지 말고 바로 순종할 줄 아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이 게으른 자의 특징은 앞으로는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는 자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 돌쩌귀라고 하는 말은 어, 쉽게 표현을 하면 문짝을 지탱해서 열고 닫을 수 있도록 해주는 힌지 부분을 말합니다. 즉 문이 그 힌지에 달려서 어디 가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맴도는 것처럼 게으른 자는 침대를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뜻이죠. 혹 여러분들 가운데 침대 밖은 위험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게으른 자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에게도 세상으로 나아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만 머물지 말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가라, 땅끝까지 가라고 하시는데 제자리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주 미련한 사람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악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이후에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야 하는데 십 년이 지나도 내 신앙이 자라나지 않고 일주일 중에 하루 주일만 지키는 그런 신앙에 머문다고 하면 그것 또한 게으른 자의 특징이 아닌가 생각해, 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십 년이 지나면, 이십 년이 지나면 주일 성수는 기본이요, 오대양 육대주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고 선교하는 자가 되도록까지 자라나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게으른 자의 특징은 일의 마무리를 잘 하지 못하는 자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어떻게 일을 해서 음식을 담은 그릇을 자기 품 안에, 손 안에 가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입으로 넣기만 하면 되는데 그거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일은 다 해놓고 끝까지 그 마무리를 못하는 자가 바로 게으른 자의 특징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어, 하겠습니다라고 서약을 해놓고 중간에 흐지부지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말씀을 기억을 하고 반드시 그 서원을 하나님 앞에 갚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게으른 자의 마지막 특징은 생각하기를 싫어해요. 단순한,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단순한 사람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일곱 사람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이 지성적으로 게을러서 생각하기 싫어하는 사람, 어, 하나님의 말씀을 깊게 묵상하고 공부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어, 게으른 자인데, 그 게으른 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대해서 다른 거 다 알 필요 없고 핵심 진리만 알면, 알면 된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지만 어떻게 보면 틀린 말이에요. 게을러서 그렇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신자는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또 자신에 대해서 묵상할 줄 아는 자이어야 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깊은지 그 깊고 오묘한 말씀을 체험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다 살펴보지 못했지만 미련한 자, 게으른 자, 그리고 십이조로 말하는 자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자기 스스로를 지혜롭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십이 절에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또 십육 절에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여러분들 근자감이라는 단어 아시나요? 근거 없는 자신감 혹은 근거 없는 자존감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아무런 근거 없이 자존감만 높은 사람은 미련한 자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잘못한 것을 알면서도, 내가 게으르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사람은 십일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네요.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아침 식사 전에 미안한 말, 미안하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될 거예요. 혹 내가 미련하고 게을러서 어제 하지 못했던 그런 일들, 그런 어떤 연약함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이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은 그런 미련한 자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한, 하루 한 주간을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주신 시간들, 물질들, 건강들 모든 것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또 지혜로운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이십육 장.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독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